테슬라, BYD, 토요타 같은 이름들이 전기차 헤드라인을 다 차지하는 시대에 갑자기 KG 모터스라는 낯선 이름이 이상한 현상처럼 떠올랐어. 캘리포니아의 화려한 공장이나 선전의 활기찬 곳에서 나온 게 아니라 일본 간사이 지방의 작은 마을 출신인데 KG 모터스가 전 세계 무대에 올라선 건 불가능해 보이는 폭탄 같은 거였어. 미봇이라는 전기차, 작고 똑똑하고 가격이 7,000달러밖에 안 돼. 미봇이 소개됐을 때 전기차 업계가 잠깐 멈춘 것 같았어. 소셜미디어에 기사들이 빽빽하게 올라오고 유튜브 리뷰 영상이 며칠 만에 수천만 뷰를 찍었지. 캘리포니아의 테슬라 본사부터 선전의 BYD 센터까지 다들 똑같은 질문을 했어. 어떻게 한 거야? 제대로 달리고 안전하고 기술도 괜찮은 EV가 보통 가격의 5분의 1밖에 안 하는데? 큰 회사들이 비용, 배터리, 글로벌 확장 전략으로 아직도 고생 중일 때 일본의 작은 회사는 다른 길을 택했어. 모두를 위한 전기차. 그리고 미봇이 바로 그 답이야. 소박하고 실용적이지만 일본 사람들의 깊은 혁신 정신이 담긴 제품. 미봇은 화려한 런칭 행사로 나온 게 아니야. 번쩍이는 무대도 CEO의 장황한 연설도 없었어. 대신 완전 자연스럽고 소박하고 완전 깜짝 놀랄 만큼 나왔지. 봄날 아침 KG 모터스 공동 창업자 사토 켄타가 X 트위터에 짧은 영상 하나 올렸어. 영상 속 하얀 작은 차가 도쿄의 빽빽한 거리를 뚫고 다니다가 오토바이 하나 겨우 들어갈 틈에 쏙 주차하는 거야. 소개 멘트도 배경음악도 없이 그냥 도시 한복판에서 부드럽게 움직이는 작은 차의 모습만. 근데 그 단순함이 충격이었어. 48시간 만에 영상이 3천만 뷰 넘겼지. 댓글 수천 개가 쏟아졌어. 이게 내 EV야, 테슬라야, 봐봐. 세상이 이런 차를 원해. 미봇이라는 이름이 순식간에 글로벌 trending top에 올랐어. 니케이, 블룸버그, 로이터 같은 큰 신문들이 줄줄이 기사 냈고 사람들이 미봇을 EV 업계에 터진 적 가폭탄이라고 불렀지. 근데 그 기적 미봇 뒤에는 간사이 출신 두 작은 엔지니어, 사토 켄타와 하야시고로의 20년 동안의 땀, 끈기, 믿음이 있었어. 그들의 이야기는 그냥 차 만드는 여정이 아니라 세상을 못 바꾸면 우리 동네 거리부터 바꾸자는 정신의 증거야. 20년 전 일본에서 전기차 기술이 아직 먼 꿈일 때 작은 부품 회사에서 기계 엔지니어로 일하던 켄타와 고로는 미친 생각을 따라 회사를 그만뒀어. 평범한 사람을 위한 전기차 만들기. 오토바이 두 대 겨우 들어가는 차고를 KG 모터스 본사로 바꿨어. KG는 Keen and Green, 창의와 녹색의 약자로 그들이 끝까지 지키고 싶은 두 가치, 기술 열정과 지속 가능성이야. 초창기엔 세 번이나 파산 직전이었어. 돈 없고 투자자 없고 지역 공장 아저씨 둘이 토요타나 혼다 같은 거대 기업과 경쟁할 거라 믿는 사람 하나 없었지.
그들은 전동 스쿠터 수리하면서 먹고 살았고 재활용 소재로 부품 실험했어. 실패할 때마다 웃으며 다시 해보자 하고 처음부터 시작했지. 왜 포기 안 하냐고 물으면 켄타는 웃으며 세상을 못 바꾸면 우리 거리부터 바꾸자. 그 정신이 KG 모터스의 DNA가 됐어. 그들은 화려함 추구 안 했고 초고속 슈퍼 전기차 꿈도 안 꿨지. 대신 매일 출퇴근하는 사람들, 시장 가는 주부들, 학교 가는 학생들 생각했어. 기술은 평범한 사람의 삶에 닿을 때 의미 있다고 믿었어. 첫 번째 전환점은 KG 글라이드 출시였어. 경쟁사의 절반 가격인 작고 컴팩트한 전동 스쿠터. 베스파 전동처럼 멋지지 않고 수입차처럼 기능 많지 않았지만 저렴하고 튼튼하고 엄청 실용적이었어. 일본 사람들이 사랑하는 가치들. 글라이드는 일본 도시에서 특히 젊은이와 사무직 사이에서 대박났어. 그 예상치 못한 성공 후 켄타와 고로는 더 멀리 꿈꿨어. 깨끗한 열망을 가진 평민의 차. 2015년에 피플스 EV를 냈어. 고기술, 저가격 슬로건의 미니 EV. 터치스크린 없고 자율주행 없고 사치라는 건 다 뺐어. 대신 부드럽게 달리고 튼튼하고 초절약이고 유지보수 쉬웠어. 일본 언론은 깨끗한 열망 가진 가난한 사람의 전기차라고 불렀지. 글로벌 충격은 없었지만 피플스 EV는 핵심 철학의 토대가 됐어. 사치 버리고 본질 지키기. 그 정신에서 미봇이 태어났어. 가장 강하거나 빠르거나 럭셔리한 EV를 목표로 안 했어. 단순하고 믿을만하고 충분히 좋은 EV. 사토 켄타가 말했듯이 전기차가 세상을 당장 바꿀 필요 없어. 한 사람이 차에 탈 때마다 느끼는 방식을 바꾸면 돼. 미봇은 진짜 적게 충분히 설계됐어. 길이 2.5m, 너비 1.2m, 무게 600kg도 안 돼서 2.7m 공간에 주차 가능. 지금 도시형차 대부분보다 작아. 차체는 가볍지만 단단한 복합재로 도시 충돌 안전 보장. 운전석은 합성천 하나 덮인 의자 하나. 속도랑 배터리 보여주는 작은 화면. 에어컨 나이트 와이퍼 같은 기본 버튼 몇 개. 미봇 디자인 철학은 세 글자로 적을수록 튼튼하고 똑똑해. 미봇의 심장은 KG가 자체 개발한 LFP, 리튬 철 인산 배터리야. 일반 리튬 이온보다 40% 싼데 더 안전하고 수명 2배, 주행거리는 120에서 150km, 일본인 평균 하루 25km 이동에 딱. 가정용 220V 콘센트로 사해서 5시간 충전, 밤새 충전에 완벽. 작은 모터지만 효율 좋아서 최고속도 80km/h, 도시교통에 충분. 미봇은 2만 달러 아래 차에서는 드문 기능도 있어. 모바일 앱으로 배터리 자가 진단, 배터리 용량 떨어지거나 유지보수 필요하면 알려줘. 그래서 정비소 자주 안 가도 되고 유지비 거의 제로.
배터리 10년 보증, 밀폐 모터는 유지보수 필요 없고 부품은 일본 생산하거나 동남아 저가 수입. 바로 그 날카로운 기술, 소박한 철학, 간사이, 두 장인의 끈기가 만든 차별화된 제품이야. 미봇 정식 판매 시작했을 때 KG 모터스는 첫 달 5,000대 팔릴 거라 예상했어. 근데 현실은 상상을 초월. 30날 만에 12,000대 넘게 주문, 내부 계획의 2배. 3주 만에 6개월 생산량 다 팔렸어. 첫 분기, 미봇은 토요타 C 플러스 팟과 닛산 사쿠라 넘어섰어. 가격 18,000에서 25,000달러인 경쟁자들. 주문이 태국, 인도네시아, 유럽, 심지어 미국까지 쏟아졌어. 총 주문 30만 대 금방 넘었지. 오사카 공장은 하루 3교대 돌리고 시가의 추가 공장 임대해서 겨우 따라갔어. 도쿄 오사카 딜러들은 터졌다. 시승대기 줄이 아이폰 첫 출시 때처럼 길었어. 미봇의 예상 밖 성공은 판매 숫자만이 아니야. 이 작은 차가 가져온 사회적 영향이 엄청 커. 몇 달 만에 미봇은 사람들이 전기차를 보는 방식을 바꿨어. 상류층의 사치 상징에서 실용적이고 친근하고 심지어 감동적인 평범한 사람들의 이동수단으로. KG 모터스 통계에 따르면 미봇 구매자 70%가 첫 전기차 소유자고 절반 이상이 중저소득층이야. 즉, 미봇은 그냥 차가 아니라 EV를 손닿지 않는 거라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깨끗한 이동의 꿈을 열어준 문이야. 7,000달러 가격으로 기술과 삶, 있는 사람과 아직 없는 사람 사이 간격을 없앴어. 많은 딜러에서 작지만 가슴 뭉클한 이야기들이 나와. 혼자 사는 노부부가 연금 모아서 평생 첫 미봇 산 거, 학생들이 학원 알바 다니는데 미봇 쓰는 거, 회사원들이 소박하고 녹색이고 책임 있는 라이프 스타일로 미봇 고르는 거, 계약서 쓰면서 눈물 흘리는 고객도 많았어. 그들에겐 이 차가 그냥 이동수단이 아니라 기술이 여전히 따뜻하고 포용적일 수 있다는 희망의 상징이니. 미봇은 현대 일본 문화도 완벽하게 반영해. 점점 미니멀과 지속 가능성을 중시하는 사회에서 미봇은 카이젠 계속 개선과 모타이나이 낭비 말자 정신의 화신처럼 나타났어. 집은 작고 거리는 좁고 사람들이 절약 좋아하는 나라에서 미봇은 딱 나만의 차야. 작고 아끼고 친근하고 딱 충분해. 자, 일본 사회학자들은 이걸 포스트 럭셔리 시대의 상징이라고 부르더라. 사람들이 과시 대신 딱 맞는 데서 기쁨을 찾는 거지. 일본 미디어는 파도처럼 반응했어. NHK가 미봇 사려고 줄 서는 사람들 특집 방송 냈고, 니케이는 저가 충격으로 거물들이 식은땀 흘린다고 썼어. 아사히 신문은 미봇을 작은 꿈에 다시 믿음을 주는 차라고 표현했지. 소셜미디어엔 미봇이 오토바이 트럭 옆에 주차된 사진, 좁은 골목 사이 사진이 쏟아졌어. 캡션은 간단해.
미래는 이렇게 생겨야 해. 그 강한 파급력에 EV 거물들도 바로 반응했어. 미봇 영상 퍼진 지 딱 2주 만에 중국 전기차 1위 BYD가 선전에서 긴급 회의 열었어. 동남아 전용 저가 미니 EV 라인 개발 계획 발표하면서 미봇 영향은 무시 못해라고 인정했지. 빠른 확장으로 유명한 BYD에게 미봇은 제품 디자인의 인간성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어. 거대 기업들이 규모 쫓다 잊어버린 거. 얼마 안 가 앨런 머스크도 입 열었어. X에 짧게 흥미로워. 7,000달러 일본 EV 기술 대단해. 이 트윗 하나로 KG 모터스 주식이 일주일 만에 30% 넘게 올랐고 테슬라는 미뤄두던 25,000달러 저가 EV 프로젝트 다시 들여다봐야 했어. 고향 일본에서도 큰형님들 반응이 만만치 않았어. 토요타 고위 임원이 TV에서 KG 모터스 존경해. 기술은 국민 삶에 닿을 때 의미 있다는 걸 업계에 상기시켜줬어. 그 말 뒤에 토요타는 도시형 라이트 EV 프로젝트 시작했어. 작고 저렴하고 접근 쉬운 라인. 혼다도 가만히 있지 않고 micro e-commuter 콘셉트 발표, 도시용 초소형 개인 EV. BYD는 중국에서 저가 시걸 EV 라인으로 미봇에 정면 대응했지. 전문가들은 미봇 때문에 글로벌 EV 업계가 EV 뜻을 다시 정의해야 한다고 봐. 더 이상 녹색 사치품이 아니라 모든 계층이 민주적으로 쓸 수 있는 필수품. 근데 그 초고속 성공 뒤엔 KG 모터스에게 현실적인 도전도 엄청 따라왔어. 먼저 LFP 배터리 공급, 미봇의 생명줄. 리튬 인산염 가격이 시장에서 치솟으니까 KG 생산비도 덩달아 올랐어. 조심 안 하면 미봇 가격이 8천에서 9천 달러로 뛸 수 있어. 그러면 가장 큰 경쟁력인 싸고 좋다가 사라져. 게다가 중국 원료 의존이라 정치 공급망 변동에 취약해. 두 번째는 생산 한계. 지금 오사카 공장 최대 연간 8만 대인데 글로벌 주문은 이미 30만 대 넘었어. 유럽 고객은 6개월 기다려야 차 받는다. 품절 대란 좋게 들리지만 이제 KG에겐 급속 확장의 압박이야. 사토 켄타는 성공이 부담될 수 있다는 걸 알아. 그래서 태국 베트남에 위성 공장 열 계획 세웠어. 생산비 낮고 부품 공급 풍부한 곳. 목표는 수요 충족뿐 아니라 아시아 도시 사람들, 좁고 붐비는 데서 작고 싸고 푸른 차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미봇 더 가까이 가져다 주는 거. 근데 도전은 여기서 끝 아니야. 일본 EU의 새 안전 규제는 점점 까다로워. 특히 충돌 기준 배터리 보호. KG는 2026 미봇 버전의 차체 업그레이드, 능동 안전 시스템 추가해야 해. 일본 기술연구소랑 손잡고 새 소재 연구 중. 어려운 문제야. 가격 낮게 유지하면서 국제 기준 맞추는 거. 국내에선 다이하츠, 스즈키, 혼다 같은 전통 라이벌들이 2년 안에만 달러 아래 소형 EV 출시 계획을 줄줄이 발표했어. 공급망, 유통망 넓고 돈도 엄청난 그들은 미봇 비슷한 제품을 훨씬 빠르게 뽑아낼 수 있지.
규모 작고 자원 한정된 KG 모터스는 수공예 같은 창의 정신 지키면서 생산량 전쟁에 휘말리지 않아야 해. 사토 켄타가 제일 걱정하는 건 경쟁이 아니라 정체성 잃는 거야. 인터뷰에서 했던 말, 너무 빨리 커지면 우리가 KG 모터스가 아니게 돼. 우리는 작은 차고에서 태어났고 그 정신을 영원히 살리고 싶어. 그에겐 KG의 차별점은 규모나 속도가 아니라 한 대 한 대 만드는 사람의 마음과 꼼꼼함이야. 미봇이란 지진 뒤 사토 켄타와 하야시 고로는 멈출 수 없다는 걸 알았어. 첫 제품이 파도를 일으켰지만 그 파도 자체가 더 멀리 생각하게 만들었지. 진짜 모두의 전기차 미래, 소수만에게 아니라. 다음 계획 물어보니 켄타 웃으며 미봇은 서막일 뿐이야. 도쿄부터 방콕, 서울부터 뉴욕까지 아시아 사람들 모두 깨끗하고 똑똑한 이동수단 가질 기회를 주고 싶어. 내년엔 미봇 패밀리 나온대. 2에서 3인승 버전, 가격 9천에서만 달러, 일본 동남아 젊은 가정을 타깃, 더 이상 혼자 타는 차 아니야. 미봇 패밀리는 최소 이동 개념을 실생활로 넓혀 둘이랑 작은 짐 딱 들어가고 여전히 아끼고 유지보수 쉬워. 동시에 KG1 하이브리드 EV도 개발 중. 도시간 장거리 최적화된 전기 하이브리드. 단순 싸 튼튼 철학 그대로지만 주행거리 더 길어. 도시 미니 EV랑 중형 여행 EV 사이 다리 역할. 특히 미봇 E 점형은 2026년 말 출시 예정. 재활용 배터리 70% 쓰고 충전당 180km 가고 가격은 8,500달러 아래. 더 싸게만이 아니라 생산부터 수명 끝까지 진짜 녹색으로라고 켄타가 말했어. 글로벌 전략으론 인도, 인도네시아, 필리핀, 말레이시아에서 현지 조립 협상 중. 인프라 빠르게 커지고 도시 붐비고 중산층 늘어나는 나라들, 미봇 같은 작은 차에 딱. 유럽에선 파리, 암스테르담, 베를린에서 공식 수입 주문 들어왔어. 차 작고 친환경 우선하는 도시들, 교통 오염 줄이기에 최적. 근데 KG는 차 만드는 데서 끝나지 않아. 미봇 중심 저가 스마트 모빌리티 생태계 조용히 짓고 있어. 미봇 쉐어 프로젝트, 앱으로 시간당 렌트, 등록 잠금 해제 사용 다 폰으로. EV는 모두 거, 소유할 필요 없어. 도시민 학생 관광객이 사지 않고도 전기차 타볼 기회 주고 개인차 탄소 배출 줄이는 거지. 오사카 작은 연구실에선 젊은 엔지니어들이 폐배터리 셀 재활용 기술 연구 중. 아직 규모 작지만 비용 전자 폐기물 크게 줄일 수 있어. 미봇을 생산, 사용, 재생, 완전 녹색 순환 제품으로 만드는 길. 큰 확장 기회 앞에서도 KG 모터스는 20년 키운 철학 충실해. 모든 집에 EV, 교토대 공대생들 앞에서 사토 켄타, 세계 최대 자동차 회사가 되고 싶지 않아. 사람들한테 제일 가까운 회사면 돼.
혁신은 기술부터가 아니라 매일 조금씩 더 좋고 싸고 푸르게 만드는 착한 아이디어부터 시작이야. 그 소박한 철학이 기술 거인들 사이에서 KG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었어. 테슬라가 수만 달러 자율주행차에 향할 때, BYD가 대륙마다 공장 지을 때, KG는 반대로 작고 느리고 꾸준하고 진짜. 니케이 아시아 인터뷰에서 사토 켄타, 테슬라가 되고 싶지 않아. 테슬라는 지구 바꾸는 사명. 우리는 소득 상관없이 모든 일본 사람이 깨끗한 차 가질 기회만 주면 돼. 그건 선언이자 미봇의 영혼이야. 기술은 지갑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한다. 이 슬로건이 공장 벽에 붙어 있어. 엔지니어부터 공원까지 모든 직원이 미봇 조립을 사회적 의미로 봐. 그냥 장사 아니야. KG에선 나사 하나 조이는 것도 안전뿐 아니라 약속 지키기. 전기차가 럭셔리일 필요 없이 의미 있을 수 있다는. 일본 전문가들은 미봇을 혼다컵, 스즈키 알토, 토요타 코롤라 정신 계승자라고 불러. 전후 일본을 바꾼 대중차 상징들처럼 혼다컵이 나라를 현대 이동 시대로 데려갔듯 미봇은 세계를 전기차 민주화 시대로 이끌고 있어. 블룸버그 애널리스트, 미봇은 기술 제품이 아니라 업계 전체를 깨우는 촉매야. 수십억 달러 없어도 EV 만들 수 있냐? 아니면 사람들 진짜 필요가 뭔지만 알면 되냐? 묻는 거지. JP모건은 평범한 사람에게 단순함으로 힘주는 제품, 기술 민주화 상징이라고 불렀어. 전체의 여정을 돌아보면 간사 이 작은 차고에서 글로벌 현상까지 빨간 실이 하나 관통해. 위대한 건 작은 데서 시작된다는 믿음. KG 모터스는 세상혁명 목표 세운 적 없어. 근데 그 겸손함이 거대 기업들이 못한 걸 해냈지. 전기차를 사람들 손에 내려놓기. 사회적으로 보면 미봇은 성공 제품 이상 문화 이야기야. 착함 믿는 일본 엔지니어들, 꼼꼼한 일정신, 진보는 더 빨리 달리는 게 아니라 더 많은 사람 삶 조금 쉽게 만드는 거라는 믿음. 최근 도쿄대 강연에서 사토 켄타 마무리 멘트, 강당 조용해졌어. KG모터스가 큰 회사 될진 몰라. 근데 언젠가 오사카 좁은 골목에서 할머니가 미봇 타고 다니며 삶이 조금 편해졌다고 웃는 걸 보면 그게 내 성공이야. 오토바이 2대 들어갈 차고에서 시작해 KG모터스는 저가 전기차를 재정의했어. 고급 제품에서 필수적이고 친근하고 인간적인 이동수단으로. 미봇은 7,000달러 차가 아니라 희망과 진심 혁신 이야기야. 요란한 기술 세상에서 미봇은 진짜 혁신이 더 화려한 게 아니라 삶을 더 단순하고 좋고 따뜻하게 만드는 거라고 상기시켜. 그리고 도쿄 거리에서 작은 미봇이 스르륵 다니는 걸 보면 사토 켄타 말 떠올라. 가장 위대한 건 가장 작은 데서 시작돼. 작은 차고, 평범한 꿈. 그리고 한 대의 차 마이너스 세상이 이동 미래를 보는 방식을 바꿔놓은.